문을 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기서 이렇게 가까운 거리는 아니어서 자주는 못 가는데 가끔 가면 애기랑 볼거리도 많고 좋은 것 같아요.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애기 데리고 장 보러 가기도 힘든데 이렇게 어플로 쉽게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안에 들어있는 거 틀려요?
저거 보세요. 내가 저거 썼는데 저게
네.
가시는 건가요?
네, 이제 가야죠.
놀장입니다.
제가 영업사원인데요. 네, 먹는 시간이 대중이 없고 장소 이동이 많다 보니까 그때그때 시켜서 먹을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
놀장 들어가서 마천 중앙시장 하고 제가 원하는 거를 아까 우리 엄마 족발을 먹고 싶다 하니까 장바구니 담게 하고 온누리 상품권으로 구매하고 맞나요? <laughs> 저도 이거 처음이라서 가르쳐줬어도 한 번에서는 잘 못하겠는데요. <laughs> 결제하면 끝나 하긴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하면 이제 오겠죠? <laughs>
안녕하세요. 족발 대짜리 주문하신 거 맞으세요?
예.
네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종종 이제 제가 이게 배웠으니까 종종 시킬게요.
네네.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, 예.
감사합니다.
좋은 세상이야. 응? 핸드폰으로 돈 현찰 이렇게 딱 안 주고도 이렇게 딱 오잖아. 엄마 일어나 봐. 엄마 좋아하는 족발 왔잖아. 시골에서 이게 짜장 시켜 먹는 것처럼 이 애들이 이렇게 이런 거야, 엄마. 야, 족발 맛있겠다. 봐봐, 엄마. 엄마 이제 종종 시켜줄게. 배웠으니까 놀장이라는 걸 배웠거든. 엄마.